자, 사 번. 다음 삼 차 다항식을 이 차 다항식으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모두 구하라. 직접 나눗셈으로 해보자. 가장 쉬운 방법. 자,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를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영이다. 이런 얘기야. 자, x 세제곱이 있고 x제곱이 있으니까 x, x 곱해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에서 이렇게 이렇게 빼면 없어지고 요거에서 요거 빼면 a 플러스 일 x의 제곱, 여기에서 여기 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 플러스 a 플러스 일 곱해주면 얘하고 곱해주자. A 플러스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x 플러스 a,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 그러면 나머지가 영이 나와야 돼. 그러면 여기 똑같으니까 없어지고 여기 똑같으니까 없어지고 이거에서 이걸 빼면 영이라는 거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a 플러스 일이 영. 이걸 풀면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는 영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영, 마이너스 곱해주면 a 제곱 플러스 이에이가 영, a, a 플러스 이가 영에서 a는 영 또는 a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해볼까? 자, 얘를 얘로 나누는 거잖아. 이 몫을 어, 예측을 한번 해보는 거야. 어, 검산식을 바로 써볼게. 직접 나눗셈 계산법으로 안 하고 두 번째 방법. X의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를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로 나눈다면, 자, 삼 차식을 이 차식으로 나누니까 몫이 일 차식이야. 그러니까 x 이렇게 돼. 계수도 일이야. 왜냐면 얘랑 얘랑 곱하면 x 세제곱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여기 x의 계수가 일이야. 자, 여기 마이너스 a가 있지? 마이너스 a가 나오려면 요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해야겠지. 그래야 얘랑 얘랑 곱해서 얘가 되겠지. 응. a가 영이 아니라면. 만약에 a가 영이라면 얘가 영이기 때문에 얘가 영이기 때문에 영하고 뭐 마이너스 일하고 곱해서 어 마이너스 a, 이 a가 없기 때문에 a가 영일 때하고 영이 아닐 때하고 나눠서 해봐야 돼. 알아? 자, a가 영이 아니라면 a가 영이 아닐 때는 몫을 이렇게 예측할 수가 있어. a하고 마이너스 이라고 곱해야 상수항 마이너스 a가 나오니까. 자, 얘를 전개를 해볼게. 이렇게 전개하면 x의 세제곱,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x, 요거 곱하면 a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 이게 지금 우변 전개한 거야. 이 우변 전개한 게 좌변하고 똑같아야지. 다시 정리해볼게. x의 세제곱, 여기 이 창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여기 일 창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 여기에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마이너스 이. 그렇지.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이면 여기 마이너스 이 되는 거고, a가 마이너스 이 되면 여기 마이너스 일 되는 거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똑같잖아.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어, 이 다항식이, 이 다항식이 이 다항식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영이잖아. 자, 우리 첫 번째 a가 영이 아닐 때 해봤고, a가 만약에 영이라면, a가 영이라면 나누어 떨어지는지 보자. 봐봐, a가 영이라면 이렇게 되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는 여기가 뭐가 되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돼. 음, 이렇게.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눈다면 여기가 뭐가 되냐? 여기가 x. 그 다음에 아, 찾기가 여기가 플러스 일이 된다. 그래야 여기만 일 차항이 나올 수가 있거든. 여기만 일 차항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x하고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 그래서 여기가 일이 돼야 돼. x 플러스 일이 몫이. 그러면 여기 맞는지 확인 한번 해보자. 이렇게 곱하면 x의 세제곱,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x의 제곱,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없어지고 없어지고 똑같지? 그러니까 a가 영일 때도 얘를 얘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져. 몫이 얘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a가 영일 때도 얘를 얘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 이 방법은 훨씬 어렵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직접 나누.